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는 그 순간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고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눈을 들어 나무에 걸려있는 숫양을 보게 되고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립니다. 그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것이죠. 십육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어, 십육 절에서 나온 하나님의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을까요? 어, 백 세에 낳은 아들을 자기 손으로 죽이려 했던 상황에서 모든 것이 순간적으로 멈춰졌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이 모든 것이 한순간에 일어났습니다. 어, 제가 아브라함은 아니지만 아마 그의 마음은 예배드리는 내내 진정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의 손은 예배드리는 내내 떨렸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온 마음으로 자신의 아들의 생명을 건지신 하나님을 찬양하였겠죠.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신 이도 하나님이신데 그는 믿음으로 아들을 하나님께 드렸고 그 믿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하나님은 그 믿음의 제사를, 믿음의 예배를 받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예배를 보시고 감동하시지 않으셨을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특별히 자기 자신을 가리켜 맹세하시는데 하나님이 다른 누구를, 어떤 대상을 걸고 맹세를 하시겠습니까? 자기 자신보다 더 확실한 자는 없기에 자기 자신을 가리켜 맹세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자기를 걸고 맹세하는 모습은 모세 오경에는 오늘 본문 단 한 번만 나옵니다. 그 맹세의 내용을 함께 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어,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실 수 있는 어, 유일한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큰 복 첫 번째는 아브라함의 자손을 많게 해주시겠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겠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 열방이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첫 번째 축복은 아브라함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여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아들 이삭을 어떻게든지 보호하고 악착같이 지켜서 얻어낸 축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독자 이삭이라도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과 순종이 있었기에 받을 수 있었던 축복이죠. 하나님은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만약 그 아들을 조금이라도 아끼셔서 눈에 흙이 들어와도 예수는 건드리지 못한다고 하셨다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는 언제나 감사밖에 없는 것이죠. 나의 공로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세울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로 아브라함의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겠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아브라함의 씨는 히브리어로 제라이고요. 비록 이 제라가 단수로 사용되었지만 집합 명사이기에 종종 친자식과 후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아브라함의 씨를 후손들이라고 해석을 하면 대적의 성문은 가나안 인근의 민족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씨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해석을 하면 대적의 성문은 사탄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실 것을 말씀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사탄의 권세를 이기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사탄은 승리를 자축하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무리들은 기뻐하였죠. 하지만 예수님은 죽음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사탄의 성문을 부서뜨리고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죽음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생명의 승리를 선포하십니다. 죄는 우리의 삶의 문을 차지하며 우리들을 지배하지만 주님은 빼앗겼던 주님의 백성들을 다시 구원하시기 위해 죄악의 본거지를 초토화시키신 것이죠. 주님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셨습니다.
세 번째 축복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주신 축복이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열방이 축복을 받게 된다는 그런 축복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죽음의 공포에 떨고 있는 이들을 해방시키셨습니다. 사실 너무나 어둠 속에 오래 있었기에 사람들은 자신들이 지금 어둠 속에 있는지 억압받고 있는지도 몰랐고 오히려 빛으로 오신 주님을 비방하고 배척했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도 예수님의 예자만 들어도 갑자기 마음이 강팍해지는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고 영생의 소망을 얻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부터 시작된 그 축복이 여러분을 통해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축복이 중간에 막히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 축복이 열방에까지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은 이 축복을 받고 자신의 종들에게 돌아갔고요. 그들 모두와 함께 브엘세바에 돌아가서 그곳에서 거주합니다. 브엘세바는 사해의 남서쪽에 있는 마을이고요. 가나안 최남단에 있는 곳이며 또 동물들과 사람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우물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예전에 브엘세바에서 아비멜렉 왕과 평화 조약을 맺고 또 에셀나무를 심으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곳이었는데, 아브라함은 블레셋 땅에서 다시 브엘세바로 올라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소식을 전해줍니다. 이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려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아브라함에게는 나홀이라는 형제가 있었는데 그는 아내 밀가에게서 여덟 명의 자녀를 낳았고요. 그리고 르우마라는 첩에게서 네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밀가에게서 낳은 여덟 번째 아들 브두엘은 앞으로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의 아버지였죠. 그런데 이십이 장의 마지막에서 나홀의 자녀들의 이야기가 갑자기 나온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리고 브두엘에게는 라반이라는 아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라반은 여기 족보에는 나오지 않고요. 리브가만 소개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예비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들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배우자까지도 하나님은 미리 준비하고 계셨던 것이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하늘의 별과 같이 너의 자손들을 많게 하고 너의 자손들이 대적의 문을 얻으며 열방이 복을 받게 하겠다는 그 약속을 이루시고자 하나님은 리브가를 준비하셨고, 나중에 리브가가 아버지의 집을, 집을 떠나게 될 때 오빠 라반의 입을 통해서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 말씀이에요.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어, 자기 자신을 걸고 맹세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오늘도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지금도 우리에게 흘러가고 있으며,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며 주님과 사귐이 있는 예수님 닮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